윤동주의 참회록. 어, 윤동주 하면 부끄러움의 미학이라고 뭐 세 차례 네 차례 강조했는데 뭐 그거는 기본으로 베이스로 깔고 가야 되는 거야. 참회가 뭐냐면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후회하고 반성하고 부끄럽게 생각하는 걸 기록해 놓은 게 참회록이야. 아, 난 이러이런 일을 했고 다시는 그러고 싶지 않다. 그때 일이 너무 부끄럽다. 뭐 이런 거 후회하고 있다. 이런 게 참회록이란 말이야. 자, 본문 봐봐. 파란 녹이 낀 구리거울 속에서 거울 나왔네. 자아성찰 매개체. 음. 우물, 유리창, 거울 뭐 이런 것들. 파란 녹이 낀, 자, 파란 녹이 꼈대. 녹, 녹이 뭐야? 쉽게 얘기하면 우리 몸에는 때라면 구, 구리 거울에는 녹이 꼈다는 게 어, 썩, 썩었다, 나쁜 게 불순물이 있다는 얘기잖아. 파란 녹이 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건 오욕, 치욕, 부끄러움을 말하는 건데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음, 역사적인 어떤 뭐랄까 역사적인 치욕. 그러면 괄호 열고 뭐라 써? 주권을 상실한 거지. 구리 거울은 자아성찰 매개체라고 얘기했고, 자, 그러면 파란 녹이 낀 구리 거울은 역사적인 치욕인, 즉 주권을 상실한 망국, 나라를 잃어버린 치욕이 우리의 역사라고 본다면, 구리 거울이 역사라고 본다면 거기에 비춰져 있는 화자도 역시 구리 거울이 묻어있겠네? 네. 조국이 멸망했다고, 일제강점기 식민지가 됐다고. 그러면 우리 조선인도 똑같이 치욕적인 거라고. 그거를 이렇게 얘기한 거야. 파란 녹이 낀 구리 거울 속에 내 얼굴이 남아있는 건, 내 얼굴 밑줄 쳐. 그 내 얼굴은 구리 거울에 녹이 묻어있는데 그 녹이 비춰진 내 얼굴에도 녹이 묻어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러면 이것도 역시 주권을 상실한 조선인으로, 조선인으로 살아가는 것에 대한 부끄러움이겠지. 치욕이니까. 치욕이 묻어있단 말이야, 내 얼굴에. 어느 왕조의 유물이기에 밑줄 쳐. 어느 왕조의 유물. 자, 이거는 어느 왕조의 유물이라고 그랬어. 유물. 자, 선생님 얘기 잘 들어보자. 어느 왕조의 유물일까? 그러면 이거는 어, 구리거울이라는 게 사실은 어, 여기서 본다면 어, 그 일제강점기에 나라를 뺏긴 우리의 치욕의 역사잖아. 그 역사라고 생각한다면 어느 왕조의 유물이기에 그 유물 안에 있는 나도 마찬가지지. 그렇다면 그 부끄러움을, 부끄러움, 치욕이 묻어있는 나는 어, 역사 속에 한 존재하는 개인이기 때문에 그 유물 속에는 나도 포함되는 거야. 그러면 나라는 존재는 역사적 자아의 나를 말하는 거다. 역사 속의 나. 자, 두 가지가 있다. 개인의 나가 있고 역사 속의 나가 있어. 그러면 지금 어느 왕조의 유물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역사 속의 나를 말하는 거야.
이다지도 욕될까? 치욕스러울까? 부끄러울까? 왜 욕되다고 얘기했냐면, 부끄러웠다고 했냐면, 파란 녹이 낄 때까지 한 일이 없어. 알았니?
네.
그 치욕의 역사를 살아가면서 치욕을 치욕을 지워버리거나 치욕, 그 치욕을 당하지 않으려는 노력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욕되다고 얘기한 거야. 조국이 있잖아. 국권을 상실하는데 아무것도 나는 한 일이 없어. 무기력한 존재였어. 그러니까 너무 부끄럽고 욕된 거지. 치욕이다. 다 여기서 중요한 건 망국, 나라를 잃어버린 어, 왕조의 유물이 거, 구리거울이라면 그 구리거울 속에 있는 나도 역시 치욕적인 것이다 라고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구리거울이 녹이 있으니까 녹이 묻어서 치욕적인 것도 있고, 녹이 묻을 때까지 내가 한 게 없으니까 치욕적인 것도 있고, 이래서 두 가지 다 치욕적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욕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여기 화자는 이 두 번째 줄 이연에서부터 무슨 얘기를 하냐면 참회록을 쓰기 시작해. 이 시 어려운 시야. 잘 들어야 돼. 나는 나의 참회로, 참회의 글을 한 줄에 줄이자. 자, 한 줄 밑줄 쳐봐. 막 지지하게 구질구질하게 여러 말 하지 말고 간단하게, 알았니? 한 줄로 솔직하게 말하자. 뭔데? 후회하고 반성하는 기록 참회록은 뭔데? 그랬더니 만 이십사 년 일 개월 밑줄 쳐야 되겠네. 이게 여태까지 살아온 삶이야, 알았니? 이십사 년 일 개월, 스물네 살 일 개월 여태까지 산 거야. 무슨 기쁨을 바라 살아왔던가? 아무를 잡아. 무슨 기쁨을 바라면서 살아왔던가? 그러면 이십사 년 일 개월 동안 어떤 기쁨도 바라면서 살아, 살아온 적이 없어. 이게 지나온 삶을 반성하고 있잖아. 삶에 대해서 현재, 현재 입장에서 참회하고 있는 거야. 내가 이십 세, 스물네 살 이 개월 동안 도대체 무슨 기쁨을 바라면서 살았던가? 살아온 적이 없다는 얘기잖아. 우리가 살면서 뭔가 간절히 원하고 기뻐하고 이런 것들도 있어야 되잖아. 근데 아무것도 없었어. 그럼 위에서 연결시키면 뭐야? 무기력하게 살았다는 얘기지. 지나온 삶을 참회하는 건 현재고, 이거는 현재 지금 참회록을 쓴 건데, 이게 무슨 기쁨을 바라면서 살았던가, 이 말은 자기의 삶에 대한 후회와 반성과 그 다음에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는 갈등, 이런 부분들이 녹아있는 참회록을 쓴 거야. 이거 현재야, 현재. 자, 그 다음에 내일이나 모레나 그 어느 즐거운 날, 동그라미 쳐봐. 그 어느 즐거운 날. 자, 일제강점기에서 그 어느 즐거운 날은 뭘까? 조국의 독립이겠지, 그지? 광복의 그날이겠지. 내일이나 모레, 앞으로, 앞으로 그 어느 즐거운 날에 조국의 독립, 주권을 회복하는 거, 밝은 미래, 나는 또 한 줄의 참회록을 써야겠다. 그러니까 그 광복의 그날이 되면 또 후회하고 반성하는 나의 잘못을 고백하는 참회록을 쓰겠대. 뭐라고 쓰나 볼까? 그때 밑줄 쳐야지. 그때 젊은 나이에 밑줄. 이건 미래에 쓰는 거야. 그렇다면 그때가 언제야? 바로 위에 이연에 나와 있는 이십사 년 일 개월에 참회록을 쓸 때, 그때 그 이십사, 스물네 살 그 젊은 나이에 왜 그런 부끄러운 고백을 했던가? 왜 그런 부끄러운 고백을 했던가? 무슨 고백? 무슨 기쁨을 바라면서 살아왔냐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무기력하게 왜 살아온 것을 반성하고 있냐고. 반성할 때가 아니지. 뭔데? 적극적으로 나서서 싸워야지. 참회록을 쓸 때가 아니지. 무기력하게 살아왔다고 반성하는 것보다 그 스물네 살 일 개월에 무엇을 해야 된다고? 적극적으로 현실에 대응해서 주권을 상실했으면 빼앗아올 주권을 회복하려고 노력해야지. 그렇게 앉아갖고 반성 참회록이나 쓰고 앉았던 그때가 너무나 부끄럽다는 얘기지. 현재의 참회록을 쓰고 있는 걸 미래의 시선에서 본다면 너무 부끄러운 일이다. 또 참회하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밤이면, 밤 동그라미 쳐볼까? 밤이면 현실 상황을 말하고 암담한 상황, 일제강점기를 말하는 거고, 밤이면 밤마다 나의 거울을, 자, 괄호를 묶어 손바닥, 발바닥으로 닦아보자. 손바닥으로 닦고 발바닥으로 닦고 적극적으로, 아주 적극적으로, 의지적으로 열심히 닦아보자. 나의 거울을 닦는데 거울에 뭐가 있는데? 구리 거울에는 파란 녹이 있고 나의, 나의 거울에도 파란 녹이 있단 말이야. 부끄러움, 무기력함, 이거 다 지워버리자, 그런 뜻이야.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이 암담한 현실 속에서 나의 거울, 거기에 있는 녹은 주권을 상실하고 난 다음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나의 부끄러운 모습, 그게 녹인데 그거 다 닦아서 지워버리자. 부끄러움 없이 무기력하게 살지 말자. 뭐 그런 얘기야. 그 다음에 마지막, 그러면 그렇게 열심히 현실에서 나의 녹을 다 지워버리면, 무기력한 삶을 아주 의지적인 삶으로 바꿔버리면, 그러면 밑줄 쳐라. 어느 운석 밑으로 홀로, 홀로 걸어가는 슬픈 사람의 뒷모양, 밑줄. 자, 밤이면 손바닥 발바닥으로 적극적으로 주권을 회복하고 열심히 의지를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앞으로 먼 미래 운석, 운석 밑줄 쳐볼까? 이거 별똥별이야, 별똥별. 죽음의 이미지라고 알아니? 어, 하강의 이미지고 죽음의 이미지야. 그러면 별똥별은 위에서 쭉 떨어지는데 이게 내려오면서 다 타버려서 나중에는 운석이 되잖아. 그러면 죽고, 그러면 어느 운석 밑으로, 그러면 어느 죽음 밑으로 열심히 지금 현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투쟁하고 싸워나가면 앞으로 먼 미래에는 죽음 밑에서 홀로 걸어가는 슬픈 사람의 뒷모양, 누군데? 화자의 미래의 모습이지.
화자의 미래 모습. 그러면 열심히 저항하고 투쟁하고 의지를 갖고 살아가면 미래는 어떻게 된다고? 그것 때문에 죽겠지요. 그러면 이렇게 자기가 할 바를 다하다가 죽은 화자 자신의 비극적인 삶 혹은 미래의 모습을 나타낸 거고, 그 다음에 그게 거울 속에, 나의 거울 속에 나타나온다. 음. 그러면 자 봐봐. 선생님 얘기 들어봐. 맨 마지막 줄은 조심해야 돼. 뭐냐면 나의 거울이 뭐냐면, 자, 거기 나온 사면에 보면, 사면 이연부터 볼게. 이연에 보면 참회록 쓰고 있는 게 화자의 거울 속에 비쳤다고 치자. 그러면 그게 현재고, 알았니? 그 다음에 사면, 사면은 그 미래에 또 참회록을 쓰는 모습이 거울 속에 비쳤다고 치자.
네.
그 상황에서 부끄러운 거지, 둘 다. 이연 사면이. 그때 나는 손바닥 발바닥으로 나의 부끄러움을 다 지워버렸어. 그리고 그렇게 안 살 거야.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그 나의 거울 속에 또 장면이 비치는데 그게 뭐냐면 그 운석 밑으로 홀로 걸어가는 슬픈 사람의 뒷모양이 거울 속에 딱 나타난다고. 그게 열심히 의지적이고 저항하고 조국의 독립을 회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다면 나타나는 미래의 내 모습, 죽는 모습이라고. 그게 거울 속에서 싹 이렇게 드러나 보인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맨 마지막에 거울 속에 나타나온다라고 했는데 거울 속에 미래의 화자의 모습이 막 쫙 이렇게 떠오르는 거지. 결국은 이 시는 부끄러운 고백을 하면서 조국 독립의 의지를 다짐하고 있다고 봐야 돼. 조국 독립의 간절한 염원을 드러내고 있다고 봐야 돼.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현실에, 즉 일제강점기의 현실을 극복하겠다는 의지도 드러나 있다고 보면 되겠지. 근데 겉으로 잘 안 드러내. 그러니까 이육사는 막 독립을 하겠다고 외치는데 윤동주는 그런 외침은 안 하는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육사 선생님하고 똑같이 조국 독립의 간절한 염원이 드러나 있어. 표현의 방법이 다를 뿐이지 의도는 똑같다고. 목적도 똑같고 하고자 하는 말도 똑같아. 알았냐? 그러니까 한쪽은 이육사는 남성적이면 윤동주는 여성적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 자, 그러면 이 시는 자, 현실 극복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까? 네, 드러나고 있어요. 그러면 현실 극복 의지는 뭔데? 어떤 방법으로? 자아성찰. 거울 속에 녹을, 때를 다 지워버리면서, 즉 부끄러움을 지워버리면서 일제강점기의 부정적 현실을 극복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게 이 시의 주제라고.
자, 그 다음에 거울이라는 자아성찰 매개체, 상징적 소재, 상징적 소재도 돼요. 우리가 거울이 뭐냐 그러면 자기를 바, 바라보고 자기의 내면을 바라보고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면서 성찰하는 매개체라고 배웠기 때문에 거울이 갖고 있는 상징성은 반성을 일으키는 어떤 상징물이다. 거울 속에 비춰진 모습은 뭘까? 지금 현재 부끄러운 무기력한 모습이고, 이렇게 살면 안 되겠어. 적극적으로 나의 자신에 대해서 무기력을 극복하고 의지를, 의지 있게 살아가고 독립에 저항하고, 그게 바로 녹을 닦는 거야. 녹을 닦는 거야. 그러면 나는 죽을지 몰라도, 슬픈 모습으로 죽을지 몰라도 그, 그 화자의 지금 무기력하고 부끄러운 고백을 한 이런 상황은 넘길 수 있다. 즉 극복할 수 있다. 그런 얘기야. 알겠지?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무기력한 삶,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욕된 삶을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가 드러나 있는 시라고 보면 된다. 거기 적어볼까? 이 시는 과거, 현재, 미래. 과거, 현재, 미래는 뭐야? 순행적, 추보식, 뭐 이렇게 해도 돼요. 음. 시상전개가 시간의 흐름이다. 과거, 현재, 미래. 두 번째, 거울이라는 자아성찰 매개체가 등장한다. 상징적이고 굉장히 상징성을 갖고 있다. 추가 설명해주면 구리거울은 뭐냐면, 여기는 거울이 자아성찰 매개체라고 그랬는데, 이거는 구리거울이 파란 녹이 끼었다라는 것을 본다면, 구리거울은 보통 우리가 쓰는 거울이 아니잖아. 그리고 구리라는 게 청동 거울을 말하는 건데, 거기에 녹이 꼈다는 게 결국은 역사적으로 본다면 나라를 잃어버린 망국의 치욕이 바로 구리, 구리거울 속에 녹이란 말이야. 녹, 녹. 응. 그걸 말하는 거고, 구리거울은 오랜 시간 동안 내려온 유물이라고 했기 때문에 유물은 전통성이고 왕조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조선 왕조에 녹이 꼈단 말이지. 녹이 꼈다는 게 조선 왕조가 온전히 가지 못하고 뭔가 치욕을 당했다는 거고, 망국이고 주권을 상실했다면, 여기서는 그 조선 왕조의 거울 속에 비쳐있는 나, 나도 어차피 조선인이니까. 그러면 조선 왕조의 치욕은 누구의 치욕? 조선인의 치욕. 그게 지금 일연에서 나온 거야. 그게 너무 욕되다, 치욕스럽다, 부끄럽다, 혐오스럽다 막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구리거울에 녹이 낄 동안 한 게 없어. 그게 더 치욕스럽다는 거지. 그러면서 기껏 한다는 게 뭐냐면 반성문 하나 쓴 거야. 참회록. 이십사 년 일 개월 뭐 때문에 살아왔는가. 이렇게 써놨어. 이 연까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먼 미래에 독립이 되면 내가 지금 반성문을 쓰고 있을 때가 아니지. 그때 왜 내가 반성문 쓰고 있었어? 그러지 말고 참회록 쓸 때가 아니라 나가서 싸워야지. 왜 앉아갖고 반성문이나 쓰고 있냐고. 그거가 바로 사면에 미래에서 보면 현재의 나는 너무 부끄럽다라고 또 반성문을 쓴 거야. 그러니까 이연의 반성문은 파란 구리거울에 녹이 낄 동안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 무기력한 자신을 반성하고 참회한 거고, 사면의 참회록은 이연의 참회록을 쓴 걸 반성하고 있는 거야. 알겠니? 어. 그래서 그 다음에 자아성찰을 통해서 적극적이고 의지적인 행동인 나의 거울에 녹을 지워버리고 발바닥 손바닥으로 다 닦아버린 거지. 그 얘기는 적극적으로 역사의식을 갖고 참여하겠다, 저항하겠다 라는 뜻이야. 발바닥, 손바닥으로 닦아보겠다는 게. 치욕을 씻어버리겠다. 이렇게 무기력하게 안 살겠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적극적인 현실 참여가 결국 내가 죽는 비극적인 삶으로 끝날지도 몰라. 그래도 난 그렇게 할 거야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시라고 보면 돼. 알았지? 음.
네.
그래서 이게 참회록은 어, 시어들이 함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시어들이 있기 때문에 잘 해석해야 되고, 이 이연과 삼연의 참회가 각각 내용이 다르다는 거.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오연은 적극적으로 무기력한 현실의 삶을 반성이 아니라 뭐가 개선하겠다, 극복하겠다라는 의지가 들어져 있, 드러나 있는 연이 바로 오연이란 말이야. 알았지? 이건 미래에 대한 자기의 전망이라고. 현실을 바꿨을 때 일어날 수 있는 미래에 대한 모습이다. 이게 마지막 오연의 내용이야. 음.